계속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 당시 40주년을 맞아 여야 정치인들이 오늘 대거 광주를 찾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 당시 계엄군의 남편을 잃고 자신은 극우농객 지만원 씨에게 북한 특수군 부대원 139번 광수로 불렸던 80대 할머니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5.18 앞에 남겨진 앞으로 40년의 숙제는 무엇인지 짚어봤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40주년을 맞아 오늘 목포에서도 기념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뉴스와 인물에서 목포 5.18 행사의 의미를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40주년 기념일을 맞아 여야 정치인들이 대거 광주를 찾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와 김태년 원내대표 등 당 지도부는 오늘 5.18 민주광장에서 열리는 기념식에 참석한 뒤 전일빌딩에서 현장 최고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미래통합당 주호영 원내대표와 김성원 원내대변인도 5.18 기념식에 참석한 뒤 5.18 묘역을 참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정의당 심상정 대표와 민생당 김정화 공동대표도 각각 기념식에 참석하고 열린민주당 최강욱 대표 등 지도부도 5.18 묘역을 참배할 예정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당시 계엄군의 남편을 잃고 자신은 극우농객 지만원 씨에게 북한 특수군 부대원 139번 광수로 몰렸던 80대 할머니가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여전히 아픈 삶 속을 헤맸는데 가해자들은 제대로 된 처벌조차 받지 않은 채 활보하는 게 한스럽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1980년 5월 20일 멀쩡한 남편을 황망하게 떠나보낸 40년 전 그날은 어제처럼 선명합니다. 고등학교에 다니던 큰아들 하숙비를 들고 광주를 찾았던 당시 47살의 남편은 광주교도소 앞에서 계엄군의 진압봉 등에 맞아 숨졌습니다. 해남 집에서 배를 타고 목포로 나와 다시 버스에 옮겨 타 찾았던 광주 망월동. 무자비한 구타에 얼굴조차 분간이 어려웠지만 남편 주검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하얀 뭐지 각목 차도로 덮어놔니 스타일가 보이니 식구가 나오대 떠들어먹게.
평생 농사밖에 몰랐던 남편이 무슨 죄를 졌길래 제비새끼처럼 엄마만 바라보던 자식 여섯을 품에 안은 채 울음을 참고 또 참아도 이 물음은 가슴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허물어진 일상에 신복리 할머니의 아픔을 더한 건 5.18 당시 시민들의 사진을 두고 북한 특수군이라고 지목한 이른바 광수 시리즈.
이 황당한 주장 속에 남편을 잃은 심할머니는 139번 광수가 돼 있었습니다. 땅끝에서 광주와 서울을 오가며 지난해 4년여의 긴 소송을 이겼지만 상처는 깊게 남았습니다.
뭐든지 가만히 있는 사람을 구라고시오. 내가 저보 옷을 주라가요, 밥을 주라가요. 별꼴을 다 봤어라. 가족 파탈 내불고도 그래도 무엇이 미련이 있는 거야. 나를 또 간첩으로 몰아해서 쓰겠어.
남편과 함께 무고한 생명들이 국가의 폭력에 영문도 모른 채 세상을 떠난 지 40년. 전두환 씨를 포함해 아직도 반성 없이 활보 중인 가해자들을 보며 심할머니는 80년 5월부터 가슴 깊은 곳에 옹이진 한을 다시 힘겹게 꺼냅니다.
우리 대한민국 법이 저렇게도 사람이 없고 저렇게도 시원찮은 거. 떼죽을 죽여서도 그저 저렇게 징역 한 번을 안 보내고 멀쩡히 하고 살아도 일반 사람 사람 하나 죽이면 징역 안 보내요. 나 그것이 희한하다 그 말이야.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21대 총선에 당선된 더불어민주당 광주전남 당선인들이 5.18 관련법 개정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주전남 당선인 18명은 보도자료를 내고 21대 국회 개원 즉시 5.18 역사 바로 세우기 8법을 개정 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법안은 진상규명조사위원회 역할과 권한 확대, 역사 왜곡 처벌 강화 등을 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역사 바로 세우기 8법 가운데 어떤 법안이 다음 달 개원하는 21대 국회 1호 법안이 될지 주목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초선 당선인들이 오늘 세월호 선체가 인양된 목포를 찾아 추모합니다. 재선 박주민 의원을 비롯해 민주당 초선 당선인 30여 명은 오늘 오전 9시 30분 목포 신항을 찾아 세월호 추모 행사를 가진 뒤 선체를 참관하고 4.16 세월호 가족협의회 4.16 연대와 간담회를 갖습니다. 이들은 오후 3시 30분에는 민주당 일정으로 5.18 민주묘지를 참배할 예정입니다. 올해로 불혹의 나이를 맞은 5.18은 한국 민주주의의 일대 전환점이었습니다. 40년이 지나는 동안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위상을 갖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5.18을 흔드는 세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5.18 앞에 남겨진 앞으로 40년의 숙제는 무엇일까요? 이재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권력을 잡기 위해 광주를 희생시킨 신군부. 여기에 맞서 광주 시민들이 보여준 5.18은 부당한 정치 권력에 맞선 정치적 저항이었습니다.
이후 8, 90년대를 거치면서 5.18은 민주화 운동 진영의 정신적 지주가 됐고 학창시절부터 진상규명을 외치던 86 세대들은 5.18을 자양분 삼아 2000년 이후 정치 권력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현대사 민주주의의 분수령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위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결과 대한민국에서는 대통령이 직접 나서 헌법 전문의 5월 정신을 명시하자고 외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민주유엔의 대상을 말하기에는 돼야만 5.18 6월
광주 항쟁이 발발한 지 꼭 40년 만입니다.
이제 군과 맞서.
5.18을 부정하는 세력이 대한민국의 권력을, 통치 권력을 가질 수 없는 시점으로 가고 있다. 그런 점에서는 5.18이 그동안의 억울함, 그런 것을 조금 더 벗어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들 정치 권력에게 남겨진 과제는 바로 5.18에 대한 정치적 평가의 마무리입니다. 정치적 평가가 완성되지 않다 보니 5.18에 대한 역사 왜곡이 끊임없이 시도됐고 보수 정권 아래에서는 진상규명을 조직적으로 방해하려는 시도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는 5.18이 달려온 40년만큼 앞으로 남겨진 40년 동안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시민들이 일어난 어떤 민주주의의 운동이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정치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정치적 시효가 끝나지 않았어요. 5.18은 아직도. 그렇기 때문에 왜곡이 있는 거거든요.
40년 동안 한국 민주주의를 선도하며 민주 세력의 정신적 지주가 되어온 5.18. 앞으로 남겨진 40년 동안 가장 먼저 풀어야 할 숙제가 바로 정치 권력에 의한 정치적 시효의 완성입니다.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 당시 징계를 받았던 경찰관 21명의 징계 처분이 부당한 것으로 판정돼 취소됐습니다. 경찰청은 경찰청 중앙징계위원회와 전남지방경찰청 보통징계위원회를 개최해 심의 의결한 결과를 토대로 21명에 대한 징계 처분을 직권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징계 처분이 취소된 21명은 양성우 전 전라남도 경찰국 경무과장, 안수택 전 전남도경 작전과장, 김상윤 전 나주경찰서장 등으로 이들은 시민들을 훈방하거나 시위대와 충돌을 최소화했다는 이유 등으로 신군부에 의해 감봉, 견책 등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뉴스와 인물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 40주년을 맞아 오늘 광주에서는 공식 기념식이 열리고 목포에서도 기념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목포 5.18 행사와 의미에 대해 한봉철 목포 5.18 40주년 기념행사 위원장을 초대해서 대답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 5.18 40주년입니다. 목포에서도 기념식이 열릴 예정인데 어떻게 진행되나요?
오늘 18일 오전 10시에 근대 역사 2관에서 이제 코로나 방역 지침에 준수해서 기념사 그리고 추념사, 헌화, 임을 위한 행진, 제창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대규모 행사는 대부분 취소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5.18 40주년 기념식 어떤 행사들이 있을까요?
목포를 찾는 관광객과 시민을 대상으로 해서 5월 14일부터 24일까지 이제 위대한 역사 유산이라고 하는 사진전을 필두로 해서 18일 오늘 이제 오전 10시 기념식, 그리고 5월 이제 망월동 국립묘지 이제 참배, 그리고 저녁에는 유공자의 밤, 그리고 이제 16일, 17일, 28일 5월 영화제, 그리고 이제 22일 있게 될 5월 정신계승을 위한 심포지엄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5.18 당시로 돌아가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포 시위는 어떻게 조직되고 이루어졌을까요?
목포는 5월 21일 광주에서 120명의 시민군들이 이제 광주 학살 만행을 알리기 위해서 전남 지역으로 이제 내려오면서 목포에 120명 정도 내려옵니다. 그러면서 목포에 내려와서 이제 광주의 항쟁에 대한 이야기들을 알리고 이제 그날 저녁에 돌아가게 되죠. 그날부터 시작해서 이제 목포에서도 이제 무기가 소지되게 되어지고요. 여러 개의 이제 관공서들, MBC를 비롯해서 시청, 법원 여러 곳이 이제 조금 이렇게 파손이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22일 날 새벽에 급하게 이제 청년학생 투쟁위원회가 구성이 되어지고, 목포시장, 그 다음에 경찰서장, 그 목포대학장 등 이제 재야 인사들과 정당인들이 함께 모여서 수습대책위원회를 만듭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목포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이제 시 양상들이 이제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당시 여기 지산부대에서 일단 계엄군이 투입되게 됐었는데, 그걸 경찰서장이 일단은 유보해달라, 스스로 자율적으로 이 시위를 잘 해갈 수 있도록 이제 지도하겠다 해서 목포에서는 무력 진압이 없었고요. 20일부터 이제 목포 시민투쟁위원회가 민주시민투쟁위원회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평화적인 시위를 22일부터 이제 27일 그리고 27일, 28일 날 새벽 2시까지 진행이 되죠.
네. 공식 명칭은 민주화 운동인데 목포행사위원회에서는 민중항쟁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 그 민중항쟁이라는 용어가 80년 이후 가장 먼저 쓰였던 용어거든요. 1995년 민주화 특별법에 의해서 이제 5.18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부가 붙여준 이름이고요. 광주항쟁 그리고 민중항쟁 하는 것은 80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용되어진 용어고, 그러다 보니까 초창기에 5.18 민중항쟁 구속자의, 부상자의, 지금도 목포는 그 이제 구속 부상자의 그리고 부상자회가 합쳐져서 목포 5.18 민중항쟁 동지회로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민중항쟁이라는 용어가 오히려 저희들은 민주화 운동보다는 훨씬 더 친숙한 느낌이 있는 거죠.
네, 5.18 40주년을 기념행사위원장 시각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 올해 40주년 뭔가 또다시 새롭게 시작돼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누군가에서 죽었고, 그리고 누군가가 죽였고, 그리고 누군가는 살아남아 있습니다. 결국 그 속에서 역사가 이제 왜곡되어져 있기 때문에 역사 왜곡법이 반드시 이제 관철되어져야 되고, 5.18 진상규명조사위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이야기는 아직까지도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그 진실이 밝혀지고 이제 발포 책임자가 규명되어지는 그런 철저한 규명이 이루어지는 또 다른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봉철 목포 5.18 기념행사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선수군 재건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에서 대승하기 전 승리의 전기를 마련했던 지역인데 현세 학생들이 이 길을 걸으며 장군의 정신을 되새겨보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정유재란 당시인 1597년 관직에서 파직당해 백의종군했던 이순신 장군. 삼도 수군 통제사로 재임명된 장군은 칠천량 해전에서 전멸한 조선 수군부터 재건하는 대장정에 나섭니다. 남도 지역을 돌며 군사와 무기, 판옥선을 얻은 장군은 결국 명량대첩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순천의 한 고등학교 동아리 학생들이 이 같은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몸과 마음에 되새기겠다며 나섰습니다. 장군의 발자취를 따라 걸으며 난중일기에 나온 역사적 장소들을 방문해보는 겁니다.
보시는 여러 시민들께서 아주 장하게 생각할 겁니다. 오늘 씩씩하게 활동을 하도록 합니다.
이순신 수군제왕길은 진주에서 해남까지 300km가 넘는 길이인데요. 학생들은 이 중 순천에 해당되는 구간을 걷습니다. 총 길이 32km, 10시간 정도 소요되는 이 힘든 행군은 벌써 13년째 동아리 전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지역 향토사에 대한 지식이랄지 정보도 좀 제공하고 또 우리 역사적 위인들에 대해서 그분들의 정신을 좀 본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아이들이 좀 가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고요.
학생들은 딱딱한 활자로만 접한 탓에 왠지 멀게만 느껴졌던 이순신 장군과 한층 가까워진 기분입니다.
평소에는 책으로만 접했던 거를 저의 눈으로 직접 보고 체험하다 보니까 좀 더 기억에도 생생하게 남고 그걸 토대로 해서 좀 더 저만의 그 체계적인 사고를 가질 수 있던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인해 마음고생했던 고3 학생들에게는 총포 하나 없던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이순신 장군을 생각하며 정신을 다잡는 계기가 됐습니다.
아, 힘든데 약간 이걸로 해서 인내심을 기르는 거라서 좀 뿌듯하고 좋아요. 저희가 그 정신을 이어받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교실을 벗어나 역사의 현장과 직접 마주한 학생들. 지역 문화유산의 소중함을 느끼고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숨결을 몸소 체험한 아이들의 꿈은 한 뼘 더 자랐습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전남 지역의 농번기 인력 5만 4천여 명이 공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가 운영 중인 농업인력 지원 상황실 모니터링 결과에 따르면 지난 3월 23일부터 5월 10일까지 5만 4,468명의 영농 인력이 공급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농촌인력지원센터를 통해 1만 7천여 명, 농촌 일손 돕기로 1,400여 명, 사설 인력소개소에도 3만 5천여 명이 투입됐으며 인건비는 하루 8, 9만 원 수준으로 확인됐습니다.
오늘 튼튼한 우산을 챙기셔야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비가 오겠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광주 전남에 5에서 20mm 정도가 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대기가 불안정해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며 요란스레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지역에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졌는데요. 오늘 밤부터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비는 내일 새벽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내일 아침부터 오후 사이 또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 흐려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목포와 신안 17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낮에는 목포 22도, 영암과 무안 24도, 함평 26도까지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비가 오겠고요. 아침 기온은 16도에서 17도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해남과 강진 22도, 진도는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은 18도가 되겠고요. 물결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면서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됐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기상정보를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전 11시 32분입니다. 내일 비가 오면서 기온은 20도 이하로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변비가 사라지.